안녕하세요. 역시 세상은 넓고 참 배울 것 많네요. 저는 외발 자전거를 저렇게 안 타고 그냥 넘어지면서 계속 했는데, 나이 드신 분이 참 현명하시네요. 저렇게 나도 저 스키 스틱이 있는데 저 생각을 왜 못했을까? 멍청하게. 옆에 난간에 붙들고 출발해가지고 저렇게 하면 되는데, 외발 자전거가 허리 디스크에 무지하게 좋대요. 아, 저렇게 했으면 더 빨리 배웠을 텐데. 저쪽, 저는 저 안에 트랙에서 했었거든요. 근데 저 아저씨는 여기 트랙이 이렇게 좋은 게 있는 줄 몰랐네. 선생님 잠깐 잠깐 여쭤봐도 돼요? 잠깐 여쭤봐도 돼요? 일어날 때는 어떻게 일어나세요? 여기 붙잡고 일어나시는.
아, 이거 족발 배울 적에요.
예, 예.
요 운동장에 가면 라운드에 가면 철도 뚜벅 돼 있잖아요.
예, 거기서 저도 배웠었어요. 예.
제가 거기서 시작을 했어, 첫 번에요.
여기서는 어떻게 일어나요? 여기서 그냥 그거 짚고 일어나시는 거예요?
아니, 그제 그 단계 벗어나면요.
예.
요거만 있으면 다 요거만.
아, 그거만?
일로 와보세요.
예.
아니, 난 요즘 신경이 망가져가지고, 신경을 좀 이렇게 힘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이쪽으로. 예.
여기 할게요.
예, 예. 거기서 좀 보여주세요. 참, 그 전에, 아, 저기, 이쪽, 아, 잠깐, 남쪽으로 보시고, 얼굴이 광선 때문에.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예.
권오찬이에요.
권.
오찬.
예, 연세는 어떻게 되시고요?
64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저도 2년 전에, 3년 전에 배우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딱 차고 일어나는 걸 배웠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이제 뒤로 안 도망가게 저렇게, 예.
예, 그렇죠.
잠깐 멀리서, 예.
난 왜 여기 다리 다쳐가지고, 신경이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근데 조금 더 하다 보면 탁 올라 다리가 엎어질까봐 이걸 이제 하는 거죠.
예. 예. 아, 아,
이거만 해서 안 엎어져요. 뭐 이제 딱 기대서 이렇게 해요.
예.
그냥 딛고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럼 뭐, 이게 아무것도 아니네, 그냥.
그렇죠.
예.
됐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허리를 딱 힘줘서 해야 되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나 다리 근력 강화에 굉장히 좋아요. 아저씨, 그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아이, 울지 마세요.
그게 대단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게.
이걸 배워보라고 공짜로 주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한번 해보는데, 모르겠어요.
예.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그 지팽이를 짚는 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예, 그냥 앞으로 팍 엎어지는데 이제 딴 사람들은 다리 다치면 어떻게 하냐고 막 그래서,
이거 있어야 해야 돼요. 이 자전거 나한테 주신 스승이요.
예.
여기서 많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탁 버리면 된다 이렇게 하고 확 버리면서 이제 그냥 앞으로 뛰어나가는 거죠, 그냥. 그 스틱을 생각 못 하니까.
요 앉으면 안 아파져요.
그러니까요. 하여튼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예.